안녕하세요, 올댓퍼커션 티비의 손준호입니다. 어, 오늘도 언박싱 할 걸 하나 가져왔어요. 어, 여러분 리복입니다. 리복이 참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굉장히 이제 전성기를 구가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아디다스에 팔렸다가 또 최근에 또 다른 데가 아디다스가 손절하고 다른 데가 또 파, 사갔죠. 굉장히 비운의 브랜드입니다. 저는 뭐 리복을 자주 사게 되는데 이유는 이게 월요일마다 얘네가 공홈에서 엄청 큰 빅 세일을 맨날 합니다. 지금 저희가 리복 옷도 입고 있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리복을 자주 사게 돼요. 근데 희한하게 어, 신발이 뭐 심지어 뭐 해외나 이런 데서도 리뷰가 좋았던 신발들마저 제가 웬만한 것들은 어, 리복을 다 사봤는데 진짜 맞는 신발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여기까지 안 맞으면 제가 이제 리복 신발은 사지 않는 것으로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리복 신발입니다. 굉장히 그대 기대가 치, 큰 신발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어, 예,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삼 점 영 어드벤처라고 어, 올해 나온 신발이고요. 어, 최신 신발인데 리복답게 어, 굉장히 금방 세일을 했기 때문에 이게 아마 시, 정가가 십삼만 원 정도일 건데 어, 저는 한 육만 원 초반에 어, 구매를 했어요. 현대백화점에서 굉장히 싸게 판매를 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 이거는 제가 또 굉장히 궁금했는데 뭐였냐면 약간 수륙 양용처럼 로드화와 트레일 러닝화를 둘 다 경험한다. 어, 이거를 이제 뭐 그 이제 굿러너 컴퍼니라는 곳에서 리뷰를 해주셔가지고 그걸 보고 아 궁금하다 어, 했던 차에 저렴한 가격에 나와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게 이제 왜 그렇게 궁금했냐면 이제 어, 서울, 전 주로 서울을 중심으로 올댓 트레일 팀이라는 팀을 또 제가 만들어서 어, 우리 또 멤버들하고 같이 서울 북한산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달리게 되는데, 이 뛰다 보면 서울 둘레길도 그렇고 우리가 로드를, 그러니까 로드를 안 뛸 수가 없어. 트레일을 뛴다고 해도 로드가 계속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 로드에도 좋고 트레일에도 좋은 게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리복에서 이걸 만들어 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어 이거 아이고 되게 궁금하다. 그리고 굿러너에서 해줬던 리뷰는 물론 유료 리뷰라서 굉장히 좋은 얘기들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뭐 근데 또 믿을 만한 또 회사니까 굿러너가. 그래서 또 궁금하기도 했고 해서 한번 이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근데 또 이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특히 outsole을 보면 크닥 그 우리가 저기 뭐야 어? 트레일 러닝화 같은 outsole, 호랑이 같은 outsole은 아니죠. 로드화보다 또 뭐 어떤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플로트라이드 에너지는 제가 사실 몇 개 가지고 있었고 지금도 하나 어, 설명을 드릴 건데, 플로트라이드 런 패스트, 아, 그러니까 그 플로트라이드 폼하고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폼은 좀 달라요. 플로트라이드 폼은 페벡스라는 소재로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나이키 줌엑스랑 같은 소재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정확히 제가 어떤 소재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어, 페바 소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보기나 눌러보면 굉장히 부드러운데 실제로 신어보면 그렇게 부드럽지는 않아요. 어, 그런 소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갑피 같은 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네요. 어, 제가 이제 또 설명을 또 드릴 어떤 신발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 가지고 한번 표현을 해드리면, 얘가 이제 똑같은 그러니까 어, 플로트라이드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 플로트라이드 런 어, 하모니라는 신발인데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폼이 같이 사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긴 거 보면 굉장히 유사하죠. 네. 눌러보면 얘도 되게 부드러운데 신어보면 그렇게 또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에요. 약간 좀 안정성은 있습니다. 이 신발은 또 제가 또 간단하게 리뷰할 예정입니다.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거의 같은 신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outsole 차이를 보여드리려고, 이제 outsole 차이 느껴지세요? 이제 눈으로 육안으로 보면 거의 차이가 안 나는데 만져보면 확실히 그래도 이, 이 outsole이 더 튀어나와 있어요. 더 접지가 느껴지고, 얘는 이제 사, 로드화로 나온 친구니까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은 센 접지는 느껴지지 않은데 보기보다는 접지가 좀 느껴진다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 주말에 어, 서, 어, 북한산 둘레길을 뛸 예정인데 그때 얘를 신으면서 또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얘는 꼭 백 킬로미터를 넘겨서 정식 리뷰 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게만 한번 재보고 마칠게요. 이백오십오 사이즈 기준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어, 요새는 이제 트레일 러닝화도 굉장히 경량화가 많이 돼서 적당한 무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어, 이게 좋아서 제가 리복을 고만 사지 않는 일이 발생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거는 백 킬로미터 리뷰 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